야, 잠깐만, 기다려봐.
거임.
아니,
시작이군.
아이, 진짜 안 했어. 10,000원당 다이아 한 개씩 늘어남. 야! 아이!
야, 10,000원이다.
기다려봐, 좀!
그래서 소개하는 이번 컨텐츠, 부르마 복장을 건 후원 모드 컨텐츠. 하우카우는 3시간 안에 다이아를 10개를 모아야 한다. 시청자는 5,000원, 10,000원, 100,000원, 200,000원의 방에 카드가 있으며 10,000원 이상 후원할 시 추가 다이아 1개를 더 캐야 한다. 5,000원은 콘크리트를 소환하고 10,000원은 크리퍼를 소환한다. 100,000원은 슬라임 공주가 소환되면 슬라임 공주는 여러 콤보를 사용하여 플레이어를 공격한다. 200,000원은 꿀벌 여왕이 소환되는데 플레이어를 인식 시에 꿀벌들을 소환하고 플레이어를 쫓아온다. 과연 하우카우는 성공할 수 있을까?
자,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오늘은 어떤 추함을 보여주실지 기대가 큽니다.
빡큐. 어? 야야야야야야! 야야, 이 미친! 야, 이 미친 새끼! 야, 이 미친! 시작부터! 아니. 자, 어쩔 수 없지. 이 조합으로 일단 출발한다. 몰라, 저 베이스 캠프 몰라. 나도 몰라, 이제.
뿌듯하네.
<laughs> 뿌듯하네, 이질하네. 아이씨. 아, 이런 평지는 보통 큰 동굴 하나씩 있는데 꼭. 어? 내려가는 길도 이렇게 쭉 있구만. 야, 이거 생각보다 더 큰데? 아, 이거지. 자, 하나 찾았고요. 어!
압수.
뭘 압수야, 뒤질래? 어, 예.
치즈 할인 끝났네. 개슬프다.
예. 아!
다이아 실망이다.
야야야야! 야야! 야, 이 미친! 야, 이 미친! 어이, 씨. 야, 잠깐만. 아, 다이아 살아있다.
크리퍼는 이럴
죽을 뻔했다. 아, 시작부터 수확이 좋아. 어, 뭐야? 아! 아이씨!
장전 완료.
아니, 뭐가 장전 완료야. 뭘 포기해? 저거 어떻게 포기해? 절대 포기 못하지.
세개할 것 같냐.
<laughs> 세개 할 것 같냐? 아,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아, 그래.
네.
나도 여기 기억해놨어. 다시 내려와서 남은 문 해가지고 이거 다시 이거 다 캘 거야. 나도 여기 기억해놨어. 아! 야야, 이 미친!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야야, 여기, 야야, 소환 위치 잘못된 것 같은데? 야, 소환 위치 잘못했네. 야, 이거, 어? 어!
그러면 크리퍼를 대신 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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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개새끼! 아니! 아, 씨. 어이, 놀래라. 아니, 뭐, 어떻게 했어? 어떻게 하겠어? 야! 얘 왜 여기 있어? 야!
역시 사슴이 목미가 답이다.
야! 야!
야, 이 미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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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이 미친. 야야, 그 땅 그 다이아, 다이아. 야, 다이아, 다이아. 아, 다이아. 어휴. 아, 그래, 다이아는 챙겼다. 야, 지들끼리 싸우는데? 야, 지금 빨리. 아, 이게 아니다.
하카님은 아니에요.
잠깐만, 왜 갑자기 나한테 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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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빨라?
하카님 너무 도망.
아니, 미쳤나봐. 왜 이렇게 빨라? 아, 잠깐만, 이거라도. 휴, 지들끼리 싸운다. 아, 다행이다. 저러고 있을 때 빨리 장비 챙기자. 아! 안 돼! 어! 아이, 미친놈들아! 야, 그래도 다이아 아직 살아있어. 괜찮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laughs> 아이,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이고. 야, 잠깐만. 그 상자에 있던 다이아. 야, 잠깐, 내가 어느 상자에 넣었냐고? 아, 그게 터진 거야? 아! <laughs> 아이고. 아니, 그 다이아 그 얼마나 캤다고 그거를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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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좀 살살할까?
아니? 니들 저 전력을 다하지 않아도 나한테 개발릴걸?
어차피 우리들이 이기는데 하는 의미가 있나?
뭐? 뭐라고? 참나, 뭐라고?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와, 야, 진짜 하우카우 다 죽었다 진짜. 이런 새끼들한테도 무시를 당하고 진짜. 와, 진짜 심심하다 하품. 야, 행운쓰리 가져와. 긴장감? 그래, 내가 긴장감 만들어줄게 내가. 야, 쓰레. 써도 못 이김? 그래, 니들 오늘 끝까지 가보자 그럼.
또 긴장감 안 생겨. 최소 netherite 풀세트도 있고 화염 내성도 좀 넣고 해줘.
<laughs> 아, 그래? 아, 그렇게 나오시겠다? 그래, 내가 이거 쓰고 지면은 내가 부루마 공개한 날 카메라 뒤로 하고 내가 아예 도계자까지 박아줄게 내가.
그거 쓰고도 못 이기면 도계자 박자.
오케이. 야, 지금 70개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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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씨. 내가 죽은 데가 저기지? 어, 저기다. 야, 다이아는 꼭 다이아는 회수해. 어, 이거 11개짜리 이거. 야, 야, 내 다이아! 야! 아이 미친, 아씨. 아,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아니 그 다이아 70개. 아, 진짜 아까 그 콘크리트 개 같은 거 진짜. 씨. 아, 미친. 아! 저요. 아, 내가 주스러 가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터뜨려가지고 다 사라졌잖아. 아이씨. 안전빵으로 가자. 와! 야, 개빠른데 이거? 아, 그래 이렇게 있어야지. 야, 이거거든. 어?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힘이 빠진다. 잠깐만. 저 밖에도 있는데. 저 밖에도. 아! 잠깐만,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꽤 가까운 곳이니까 괜찮을지도 몰라. 잠깐, 공주님, 아, 공주님, 그게 아니라요. 공주님, 잠깐만요, 잠깐만. 아! 아이, 미친. 아니, 공주님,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야, 증발 안 됐을 거야. 아니야, 증발 안 됐을 거야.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아,
지금 증발 안 되고 눈앞에서 사라졌음 좋겠다.
야, 이 사악한 새끼들아.
미리 연습합시다.
아,
자, 따라해보세요. 저는 세배밖에 모르는 허접입니다.
아이,
눈 감아 줄게. 그냥 인벤 세이브하자. 어차피 추할 대로 추해졌잖아.
나는 추하다. <laughs> 나는 추하다. 기왕 추하게 했으면 끝까지 가야 돼. 난 이겨야 할 이유가 있단 말이다. 지금 이제 슬슬 니들도 힘 다 빠질 때야. 내가 노리던 땐 바로 지금이다. 아까는 막 슬라임 공주도 소환하고 아주 난리였지만은 지금은 아니잖아. 와, 더럽고 추한데 전략적이기까지 하네. 대단하다. 저 말을 진짜. <laughs> 나! 아!
빠졌다고 하니 눈나를 부르시던데.
야! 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야. 아, 진짜. 아, 왜 거기다 소환하냐고. 아니, 진짜. 없다면서 도발했잖아? 아니, 아이씨. 아니, 진짜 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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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 미친. <laughs> 뭐야 이거. 뭐가 와가지고 때렸는데?
설마 힘 뺐는데도 나중에 패배선언 올라오는 거 아니지?
아, 닥쳐 닥쳐. 오케이. 아! 저기 있다. 네네! 야, 저거는 날아갔다. 아, 좋아. 아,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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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야. 어? 잠깐만. 야, 여기 처음에 있었던 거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돌아왔네? 야, 이걸 이렇게 돌아와? 오! <laughs> 야, 살아서 돌아왔다, 이거. 와! 야, <laughs> 여왕님? 아, 씨발, 잠깐만, 여왕님 이러면 안 돼. 아, 잠깐만, 씨발, 여왕님. 아, 이것만, 이것만, 아! 세이브 했어. 응, 세이브 했어. 120개 이상 있었어, 아까. 좋아. 야, 이렇게 운 좋게 다시 돌아왔으니까 다시 파밍하면 되는데? 야, 그래도 너희들도 이제 지쳤지? 이제 여기서 더 추가되긴 힘들 거야. 충분히 이길 가능성 있어. 야, 몇 개야 이게. 야, 이거는 뭐 죽지만 않으면 된다. 죽지만 않으면 돼. 죽여달라고? 기기기기? 야, 슬슬 쫄리나봐요. 아파. 너희들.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씨. 와, 와, 큰일 날 뻔했다. 야, 이제 슬슬 쫄리기 시작하나봐. 갑자기 막 creeper가 소환된다.
모아왔다 곧 쓸게.
미끼끼끼끼. 쓸 게 뭐 있어. 야, 야, 이 미친. 야, 이 미친. 야, 이 미친. 야, 이 미친.
잠깐만 합시다.
좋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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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됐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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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야, 잠깐만, 잠깐만.
남은 시간 23분 동굴 위치 모름 어크크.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이, 설마. 아이, 장난하지 마요.
그러다 보니까 여왕님은 소환된 곳에서
아이, 거의 다이아가 몇 갠데. 아야, 동굴 위치 내가 알 거야. 아마 분명 여기였을걸? 아, 맞다. 근데 거기 가면 여왕 있는데? 아, 잠깐만. 여왕님 어떻게 피하지? 아, 진짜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아, 제발 다이아라도 회수해야 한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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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라도, 다이아라도, 다이아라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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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뽀록 한 번만.
아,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괜찮아. 아, 충분히 가능해. 아니, 먹고 죽었으니까 저 다시 사라지는 시간 다시 초기화 됐을 거야. 제발, 제발 다이아 살아만 있어다오. 제발. 아, 저리 꺼져 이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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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기야, 저기야. 여기야. 다이아, 다이아 한 세트. 곡괭이랑. 다이아, 다이아. 아, 저기 있다. 도망가. 와, 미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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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잠깐만. 와, 이 또 잖아.
갑자기 테일즈런너 됐네. 크크크크크크크크.
언제까지 와, 진짜. 아이, 꺼져봐, 꺼져봐, 꺼져봐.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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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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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깔고 나오기 진짜 더럽게 힘드네. 아니야, 아직 가능성 있어.
자, 이제 급한 건 누구지?
닥쳐, 닥쳐. 아, 들고 나가기만 하면 돼. 개수 될 거야. 가능성 있어. 오, 여기, 여기, 아! 야, 다이아, 야, 다이아, 야, 다이아! 아, 여기 있다. 아! 찾았어. 한 세트까지 다 찾았어. 다 찾았어. 다 찾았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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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이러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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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아, 이제 나가서 개수 확인만 하면 돼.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아, 진짜, 씨. 아, 씨. 아, 씨발. 다이아 한 세트 찾았고, 다른 다이아는 어딨어? 밑으로 떨어졌나? 야, 잠깐만. 아니, 다이아 어디로 떨어졌어? 야, 다이아! 야, 다이아! 아, 진짜!
내 허과장 다이아 찾아서 주워가도 400개인데 모자르지 않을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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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
자, 수고했고 이제 해야 하는 말과 행동이 있을 건데 한번 해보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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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하하하하하.
아, <laughs> 회순 해봤다고요? 어디? 야, 265개밖에 안 되잖아 이거. 뚜따따 뚜따 뚜따따 뚜따 내가 분탕이 될게. 뚜따따.